중남 허벤져스 기용 충분히 가능하고요. 저항가 그 속댐, 속댐 오 퍼센트가 붙어있기 때문에 내가 봤을 때는 무조건 허벤져스는 지금 조남에서 중남으로 갈아탈 것 같습니다. 중녀 힐 좋아요. 힐 초선 이상이에요. 삼 초당 마나 삼백삼십 회복이거든. 안정성 면에서는 굉장히 좋을 것 같고, 좋은 것 같고, 보호막은 좀, 좀 애매? 어, 애매하다. 그 다음에 대남 지국 기준 공격력 증가 구백, 어, 탱킹 능력 좋고 힐량도 육천육백이라서 힐량도 굉장히 좋아요. 게다가 전용 무기를 안 써도 됨. 서총총 차면 돼. 그 다음에 대녀 같은 경우는 증장이랑 쓰라고, 쓰라고 만들었는데 허영이에요. 어, 이거는 조금 약간 에러인 것 같고요. 타 마저 십 깎을 수 있고, 어, 저항각을 야차한테다가 이렇게 그냥 주면은 야차가 계속 깎아주기 때문에 굉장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어, 곰 탱킹이, 탱킹력이 항삼세 이상. 어, 대녀도 굉장히 좋은 것 같고요. 일단 우리 유튜브 형님들은 구독! 일 대 종사의 직업스킬 공진각은 타격 계열로 힘의 영향을 받습니다. 그 등급 이하 모든 몬스터에게 기절을 걸 수 있다고 합니다. 공진각의 데미지와, 어, 범위를 증가시킬 수 있다고 하는데, 기합 특성을 통해 공진각 피해를 입은 적의 타격 저항, 마법 저항력을 오 초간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라고 하거든요. 특성 좀 보겠습니다.
한 수 가르쳐줄까?
특성 기술. 풍속성 데미지가 속성 데미지 오 퍼센트 증가하고요. 공진각, 원거리 지진 피해를 입힙니다. 원거리야? 공진각의 피해량이 십 증가합니다. 공진각의 피해 범위가 한 칸 증가하고 기절 확률이 오 퍼센트만큼 증가합니다.
물건만
아, 잠깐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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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켜야겠다.
이 번 부대
아, 이렇게 나가는 거구나. 아, 근거리가 아니네. 어, 근데 딜 존나 약한데?
보이는 그냥 저냥한 물건만 취
지금 풀지국에다가 힘 육천사백에다가 말렙, 말렙 허영 뿌리는데 데미지 이만 들어가는데요?
이 끝을 보여주.
보게, 보게, 보겠습니다. 한 칸밖에 안 늘어나는데?
이 또한
아, 좀 늘긴 늘었네요. 그래도 좌우로 한 칸이라서 이백육십이 레벨쯤 되면 쓸만하겠는데?
삼 번 부대
그냥 저냥한 물건만 취급하진 않을 거다.
영 번 이 번 부대 오 번 이 번 부대 영 번 이 번 부대
스턴 있습니다.
진주방 맞으니까 사백오십. 아까 진주방 맞고 데미지 사백오십육 정도 떴거든? 오, 삼백이십오. 오, 올채 찍으면 좀 버티겠다. 괜찮은데? 자, 이번에는 인, 이 중국 여자. 중국 여자 한번 살펴볼게요. 중국 여자 신녀는 강신으로 전직합니다. 강신의 직업 특, 직업 스킬 생명의 빛은 모든 아군의 체력을 회복시키며 지력의 영향을 받습니다. 생명의 빛의 축복 특성을 통해 생명의 빛의 회복력과 지속시간을 강화시킬 수 있습니다. 생명의 빛의 가오스 특성을 통해 회복된 아군에게 마나를 회복시킵니다. 강신의 스킬, 무기 스킬 보호막은 시전자에게 보호막이 생성되며 피해를 흡수합니다. 축복! 생명의 빛 회복량이 십 퍼센트 증가하고 유지시간이 오 초 증가합니다. 와우. 생명의 빛의 회복량이 영 점 일 퍼센트만큼 마법력을 추가로 회복합니다. 오축복 오가호로 가볼게요.
자질이 느껴지는
오늘 참 바쁘네.
더블유.
오늘 참 바쁘네.
我一定会赢的。 사 번 부대.
네, 팔천씩 올라가네. 팔천팔백 올라가네. 팔천팔백.
오늘 참 바쁘네.
중복은 당연히 안 될 거고.
사 번
마나 차는 것도 좀 볼게요. 팔십팔 차네요. 팔십팔. 와, 마나 무한인데? 마나량이 천이에요. 예, 스킬 한 번 쓰는데 마나가 천 달아. 아, 쉣! 아, 스킬이 안 써지네?
우린 해낼 수 있어요.
생명의 빛 스킬이 쓰, 쓰, 써지고 있을 때는 스킬이 안 나가요.
이 번 부대.
더블유 씁니다. 아, 그렇네.
길이 멀다.
전맵 모든 아군한테 사용되나 보다.
말하지 마라.
이 번
만 천칠백. 지금 맞는 것 때문에 잘 안 보이는데 체력 만 천칠백 차네요. 될 수도 있는데.
네 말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지.
사 번 부대. 이 번 부대.
나를 깨운 목적이 뭐지?
아, 된다, 된다, 된다.
이 번 부대.
되긴 돼. 시작과 동시에, 아, 방금 전에 주몽이 뛰쳐나가서 주몽 때문에 그게 안 됐었는데
가끔씩 내게서도 군주의 자질이 느껴지는
눈이 좀 높거든.
주몽이 만약 안 뛰쳐나갔다? 그러면 걸려. 어, 이게 본진이 두 칸 기준으로 이렇게, 이렇게 되기 때문에.
고쳤어.
항삼세 왜 이렇게 잘 죽냐? 어우, 눈 뚫린다.
쌀.
자질이 느껴지는.
편하고, 보막. 그리고 좀 안 좋은 게, 이 라샤 보막이, 라샤 보막, 오, 뭐야, 맹공으로 버티는데?
진 적이 없던 이런 곳에서
어, 화식기, 아, 잠깐만. 진주막 맞고. 진주막 맞고 맞아봐야 알지, 이건. 오, 뭐야. 버티는데? 참고로 말레 패시브입니다.
싸울 수 있어.
아, 댐 좀 낮았나? 아!
지냈대.
오, 잘 버틴다.
아무것도 할 수 없지.
체력 만 천팔백, 지력 만 천오백. 수호물 범위 내 아군의 체력 회복량이 십 증가합니다. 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수호물 범위 내 아군의 공격력이 오 퍼센트 증가합니다. 토템 범위 내 아군의 적군의 공격력이 오 퍼센트 감소합니다. 이동속도가 오 퍼센트 감소하고 평타 및 스킬의 사거리가 영 칸 감소합니다. 아, 자, 더블유 수호물 마나 삼백육십 씁니다.
앞서가겠군요. 세상은 넓고 깨달을 건
삼백육십 써요. 시, 어, 지국으로 볼게요. 지국으로. 지국 삼천육백, 삼천육백칠십칠 플러스 백이거든요. 이 번 주인공 더블유 수호물 설치 한번 해볼게요. 피가 얼마 차는지 보-, 우와, 육천이나 차?
과신이 찾은
뭐야? 피가 육천이나 찬다고? 육천육백 차네요? 지국 공격력 삼천육백에서 삼천칠백 플러스 천, 천삼십으로 늘었고요.
세상은 넓고 깨달을 건
주인공은 이백구십팔로 늘었어요. 아까 플러스 백이었는데, 그러니까 주인공 공격력 이백이 올라간 거고, 지국은 공격력이 플러스 구백삼십이 오른 거네요.
깨달을 건
힐 위치 좀 볼까요? 힐 얼마나 되나? 수호물이 여기 박았어요. 우리 박, 우리 수호물이 여기 박혀 있고요. 힐 범위는 여기까지 다 씁니다. 수호물 여기 박혀 있고 여기에다가 어, 있어요. 그리고 수호물도 내가 봤을 땐 꽤 단단한 편인 것 같아.
깨달을 건
수호물이 꽤 단단한 편인 것 같고요.
제 동생이 앞서가겠 제 동생이 앞서가겠군요.
F를 받게 되면 이렇게, 어, 이렇게 개량 수호물이 바뀌는데, 이 수호물 같은 경우는 기존 힐 수호물보다 마나량이, 아니, 체력이 두 배예요. 체력이 두 배인 것 같아, 정확하게. 얘는 체력이 육만, 얘는 체력이 십이만. 수호물 두 개를 박을 수가 있고, 이 두 번째 개량 수호물 마나 삼백육십짜리, 마나량은 둘 다 똑같아요. 양쪽 다 수호물 마나량은 삼백육십으로 고정이고요. 이 안에 있는 애들의 공격력이 낮아지네요. 어, 공격력 지금 보니까 검창병 마, 공격력 마이너스 이백이십 붙어있네요. 이동 가능하냐고요? 오, 되네?
제 동생이 앞서가.
오, 뭐야.
제 동생을 앞서가겠
일반적으로 힐 수호물은 고정이에요. 우리가 쓰는 힐 수호물은 위치가 고정이고, 이 개량 수호물 같은 경우는 옮길 수가 있네요.
제 동생을 앞서가겠군요. 을 앞서가겠군요.
더블유, F.
세상은 넓고 깨달을 건 더 많고
오, 이런 식으로 혼란. 머리 위에 뜨네. 혼란해졌다고. 우와, 공격력 감소 삼천이백이야?
이 번
오, 새끈빠끈한데?
세상은 깨달을 건 더 많고.
곳에서
네 칸, 사 레벨 두 칸이었던 것 같다고요? 공중 몬스터에게는 아예 적용이 안 되네요. 디버프 자체가 적용 안 돼. 이러면 등장천왕이 얘를 왜 쓰냐? 얘 올채라고 하더라고. 올채 박을게요. 어, 풀공명 올채 이백육십 레벨이고요. 강인함 능력치가 이십 퍼센트 증가하고 저항력이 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독수리의 저주가 십 퍼센트의 공격력을 추가로 감소시키며 십 등급 몬스터에게 기절 확률이 이 퍼센트 증가합니다. 어, 뭐야? 회전 칼날 데미지가 십 퍼센트 증가하고 감전 확률이 오 퍼센트 증가합니다. 회전 칼날의 피해를 입은 몬스터의 저항력이 이 퍼센트 감소됩니다. 그럼 일반적으로 칼날비 하나에다가 칼날비 하나, 비검 오, 강인함 이렇게 찍지 않을까요? 자, 이렇게 더블유.
삼 번
모든 준비는 끝났다.
곰탱이 체력 사십만, 독수리 체력 십만. 와, 뭐야, 왜 이렇게 잘 버텨? 뭐야, 씨발 존나 잘 버티는데?
사 번
이념을 버려.
사신보다 잘 버티는 것 같은데? <laughs> 뭐야, 근데 주작부가 왜 터지는 거지? 아, 스턴 또 걸려, 씨방. 아, 얘, 얘 최대 카운터는 스턴이네.
찾아. 가업은 내가 물려받겠어.
<laughs> 아, 씨.
저의 용기는 계속해서 불타오르고 있습니다.
도발 걸어봐. 아, 도발 걸렸다. 공중목 도발 안 걸리는 것 같죠?
내가 친히 도와주도록 하지.
벌써 지친 게
하하, 내가 있잖아.
음, 저런 식으로 페카를 달 수가 있네. 아군한테도.
가업은 내가 물려받겠어.
저 칼날비 이거는 쿨 타임이 없나봐.
좋아.
아니, 쿨 타임이래. 지속시간 그게 없나봐요. 뭐 그렇게 세진 않는데, 뭐 이 정도면 그래도 뭐 이만, 이만 정도 뜨면 뭐 쏘쏘하네.
좋아. 뭘 그렇게 찾아?
어차피 딜링 스킬이 아니니까. 독수리가 이렇게 비비면은 루드라의 혼한테, 오, 야, 독수리가 루드라 담당 일진인데? <laughs> 오, 뭐야. 스턴을 근데 언제 거는지 좀 볼까요? 스턴을 건데, 십 등급 몬스터도 스턴, 십 등급 보스몹도 스턴을 건다는데, 저주 걸려서 지금 공격력 천육백 떨어졌고요. 독수리 뭐해? 아! 존나 짧네, 씨발. <laughs> 아, 회칼 사라졌다. 아, 그렇네. 이거 회칼 무제한이 아니구나. 회칼 시간 존나 오래 가는데 시간이 오래 가다 보니까 이게 사라지네, 회칼이. 무제한 회칼이 아닌가 봐.
가업은 내가 물려받겠어.
아! 우와, 씨발. 어, 지금 찍을 필요가 없다고 예, 얘기를 드렸는데 찍어봤자 쓰레기네요. 찍어봤자 쓰레기야. 스턴이 무슨 삼 초도 아니고 무슨 영 점 오 초 걸리네, 스턴이.